한일 관계도 이제 과거를 넘어서야 합니다. 전임 정부는 수렁에 빠진 한일 관계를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저 역시 눈앞에 정치적 이익을 위한 편한 길을 선택해서 역대 최악의 한일 관계를 방치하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일본은 이미 수십 차례에 걸쳐 우리에게 과거사 문제에 대해 반성과 사과를 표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일본을 당당하고 자신 있게 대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는 결국 우리 국민에게 새로운 자긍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우리 국민과 기업들에게 커다란 혜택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오늘 오전 있었던 국무회의에서의 윤석열 대통령의 모두 발언 들어봤습니다. 민지숙 기자, 오늘 모두 발언이 이 한일 관계에 대해서 약 20분이 넘도록 발언을 했어요. 상당히 이례적인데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한일 관계에 상당히 애착을 갖고 있다, 이런 방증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의 모두 발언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면 끝이 나는데 오늘 25분 정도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그중에서도 20여 분가량을 이 한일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할애를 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이제 과거를 넘어서야 한다며 한일 관계 개선 필요성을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미중 경쟁과 글로벌 공급망 위기, 또 북한의 핵 위협 등으로 이 한일 협력의 필요성이 커진 만큼 한일 관계는 더 이상 이 제로섬 관계가 아니라 윈윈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선제적으로 나서면 일본도 호응을 할 것이라며 이 반일 감정을 자극해 국내 정치에 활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얼어붙은 한일 관계를 마주했던 이 당시를 회상하면서 개인적인 소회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 취임 이후부터 이 한일 관계 정상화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았지만 마치 출구가 없는 미로 속에 갇힌 기분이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 전임 정부가 수렁에 빠진 한일 관계를 그대로 방치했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김성수 변호사, 한일 정상회담 이후의 후속 조치에 대한 언급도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래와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세 가지를 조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는 일단은 외교 경제 관련해서 양국 간에 최대한의 이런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협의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네.
이런 이야기를 했고 또 한 가지는 화이트리스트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일본에서의 화이트리스트 회복을 위해서 이 관련 법적 절차를 오늘 산업부 장관에게 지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2019년에 이제 우리 정부와 일본 정부 간의 이 한일 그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에 대해서 당시에 이제 회담에서 정상화를 이야기를 했고 이제 오늘 서면으로 이 정상화에 대한 통보를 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면서 이에 대해서 이제 후속 조치가 계속해서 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수출 규제 해제에 대한 얘기도 좀 있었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윤영걸 대표님.
예.
자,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이거 성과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이 성과에 대해서 조목조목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경제 문제라든지 안보 문제와 관련돼서는 특히나 조금 성과가 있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일본에서 거둔 성과는 상당히 당연히 윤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고 저는 큰 성과를 거뒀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성과는 길고 장기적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경제, 안보 당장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아하.
근데 일본 가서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기분 나쁜 거는 또 순간적으로 다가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한 불일치, 그러니까 성과를 안보 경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좀 강조하는 거죠. 지금 더구나 한일 회담 이후에 일본이 좀 옛날에 DJ 오부치 선언 정도로 좀 강하게 좀 반성하는 워딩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거기에 대해서 과거 정부를 계승한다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또 일본 언론이 또 독도 문제를 거론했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요구했다, 오히려 더 훼방하는 또 분위기가 있어요. 또 국내에서도 야당이나 시민단체 또 반발이 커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성과는 거뒀지만은 이 가시적인 성과를 좀 더 설명하려는 뭐 그런 노력을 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데 제가 보기에는 설명 한두 번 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야 되고 또 총리나 장관들 이런 분들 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분들도 나서야 되고 대통령실도 나서야 되고 총력 다해서 설득을 해야 됩니다. 과거 한일 청구권 회담 때 그때 반대가 얼마나 심했어요? 그리고 광우병 시위 때 반대 얼마나 심했습니까? 하지만은 차근차근 한 걸음부터 설득한다는 그런 자세, 그게 중요하다. 원래 설득이라는 거는 명분하고 실리 둘 중에 하나를 얻으면 설득을 할 수 있는데 한일 관계는 명분만 가져도 안 되고 실리만 가져도 안 되고 명분 실리를 다 가져야 되거든요.
다 챙겨야 되네요.
그러니까 설득이 어려운 건데 대통령부터 저는 전 관료들이 좀 나서서 좀 낮은 자세로 국민한테 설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총력적인 설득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박진영 부원장, 조금 전에 과거사 얘기가 잠깐 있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일본이 이미 수십 차례에 걸쳐서 과거 문제 반성과 사과를 표했고 역대 정부 계승 입장을 명확히 밝혔다 이렇게 딱 맺었는데 그렇다면 과거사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는 이 문제가 종지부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묻지 않겠다. 아마 그렇게 들리는 것 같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말씀 중에 프랑스하고 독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과거에 전쟁을 두 번 했지만 잘 지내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사실 독일은 끊임없이 사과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사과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독일의 교과서에도 사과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과 일본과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오늘 대통령 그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국민들을 설득하고 대화를 하려고 한다면 국무회의에서 일방적으로 입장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기자 간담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토론을 해야지 사실 상호 소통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점에서 대통령은 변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강변하려고 한다. 뭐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 부분에서 좀 하나 우려가 되는 지점은 이건 거예요. 대통령이 지금 과거의 시각으로 한일 관계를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과거의 시각으로요?
예, 그게 뭐냐면요. 지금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무역이, 우리나라 전체 무역이 한 6% 정도 됩니다.
네.
베트남하고 비슷한 수치예요. 우리가 과거처럼 일본하고 무역 관계가 불편하다고 해서 경제가 마비되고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정부 간에 불편하더라도 민간 교류는 엄청나게 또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소부장 관련해서 갈등이 일어났을 때 일본이 중국에다가 공장을 만들기도 해요. 한국에 직접 투자하기도 해요. 그래서 소부장을 우리나라에 수출을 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요. 소부장을 우리가 이제 받잖아요. 수입을 하는데 그게 우리 대기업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오히려 갑이에요. 일본의 소부장 업체들이 오히려 을이에요. 그만큼 시대가 변했고 이 세계적인 산업분업 구조에서 우리가 배터리라든가 바이오라든가 칩이라든가 훨씬 더 앞서가고 있어요. 그런 상황을 잘 모르시고 과거 생각에서 80년대, 90년대 생각에서 일본과 교류하지 않으면 우리 경제가 힘들다라는 이런 좀 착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기회들은 앞으로 뭐 기자회견이라든지 말씀해 주신 부분은 앞으로 또 계속해서 좀 이어지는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민지숙 기자. 최근 이제 논란이 된 게 또 근로시간 개편 문제가 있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을 했죠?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이 주당 60시간 이상 근무는 이 건강 보호 차원에서 어려울 것 같다. 무리라고 생각한다. 이 제도를 보완하는 과정에서 여론조사 등을 통해 의견을 수렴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특히 노동시장의 이중구조가 만연한 우리 사회에서 이 노동 약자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확실한 담보책을 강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직접 듣고 오시죠.
최근 주당 최대 근로시간에 관해 다소 논란이 있습니다. 저는 주당 60시간 이상의 근무는 건강보호 차원에서 무리라고 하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노동개혁의 또 하나의 과제인 노동시장 유연화는 그 제도의 설계에 있어 국민의 의견을 충분히 청취하고 수집할 것입니다. 특히 MZ 근로자, 노조 미가입 근로자, 중소기업 근로자 등 노동약자와 폭넓게 소통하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제도를 만드는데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충분히 숙의하고 민의를 반영하겠습니다.
박진영 부원장, 지금 근로시간 개편에서 상당히 말들 많았잖아요. 그리고 정부와 뭐 대통령실 간의 혼선도 있었다 이런 비판도 있었고 대통령이 나서서 딱 이 문제 매듭 짓고 정리했다 이렇게 봐도 되나요?
근데 뭐 정리된 측면이 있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대통령이 먼저 말씀을 좀 성급하게 꺼낸 측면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 총리가 각 부처의 의견을 다 수렴해서 꺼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노동시장 문제가 노동의 문제기만 하겠어요? 경제 전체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노동시간이 길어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소비라는 이런 것들도 줄어들죠. 그리고 또 개인 누리는 복지도 줄어들죠. 그리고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도 향유할 수 없죠. 전체적으로 다 연결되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 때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그때도 고용노동부 중심으로 해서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이 이걸 시간의 문제로 접근하기보다는 총리가 기재부의 입장을 우선적으로 듣고 노동부의 입장을 들어서 정리해서 나왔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아마 대통령께서 노동시장 유연화와 노동시간 유연화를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노동시간 문제는 이 선진국들에서 진보 보수 좌우를 막론하고 다 줄이겠다는 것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시장의 유연화 문제는 고용 안정성 문제예요.
그렇죠.
고용 안정성 문제인데 선진국의 보수 정권들도 노동시장의 유연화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노동시장 유연화의 조건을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을 통해 가지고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같은 임금을 받도록 해가지고 쉽게 해직하고 쉽게 또 놀 수 있는 구조를 만들자, 그런 취지에서 이야기한 거거든요. 근데 대통령께서 종합적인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시간의 문제로 잘못 듣고 저는 이야기를 했다가 이제 좀 정리해가는 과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대통령의 발언으로 해서 이 문제들은 이제 정부 내에서는 어떻게든 좀 정리된 안이 좀 나오겠죠?
정리된 안이 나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특별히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요. 이건 또 국회에 와서 법률이 통과가 돼야 돼요. 법률이 통과가 돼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 여소야대 상황에서 법률이 통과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한 번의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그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대통령의 모두 발언 한 25분가량 됐습니다. 윤영걸 대표. 상당히 긴 시간이었는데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한일 관계 그리고 근로시간 문제. 이 부분이 최근에 여론에서 가장 말이 많았던, 가장 갑론을박이 많았던 문제거든요. 자, 이 문제를 25분간, 그것도 오늘 생중계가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 이 문제 내가 안 되겠다, 정면 돌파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있지 않았을까요?
뭐 아무래도 대통령이 답답한 마음이 있겠죠. 한일 간에 꽉 막혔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때 일본하고 거의 무역 보복하면서 5년간 아무 일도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근로시간 그 유연화 문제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문제거든요. 근데 일단 발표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여론이 좀 안 좋아지니까 그 여론이 안 좋아지는 문제는 저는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가장 안타까운 게 정책을 발표할 때 이거를 국민한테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이게 정책보다 더 앞에 있어야 돼요.
근데 저는 그 홍보나 설득 계획이 너무 뒤에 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은 주 52시간을 69시간으로 69시간까지 뭐 늘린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받아들였잖아요.
네.
근데 그걸 유연화해서 더 일이 많을 때는 왕창 일하고 그때 노동부 장관이 발표할 때 그렇게 일을 한꺼번에 한 다음에 몰아서 제주도 한 달 살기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제주도 한 달 살기가 맞긴 맞는데 실제 노동 현장에서 제주도 한 달 살기 하겠다고 근로자가 얘기하면 회사에서 아유 잘 갔다 오세요 하고 빠이빠이 하겠습니까? 웬만한 회사 책상 치우려고 안 하겠어요?
현실에서는 좀 그런 측면이 있죠.
간이 배 밖에 나왔다 소리 듣겠죠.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노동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신뢰관계 뭐 이런 거를 좀 감안을 해서 어떻게 지금 노조 가입률이 14%밖에 안 되고 이 연월차, 연차 소비가 근로자들이 40%밖에 안 가요.
네네.
왜냐하면 갈 수 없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짜 약은 많은데 이런 문제를 어떻게 근로자들한테 신뢰를 주면서 유연화를 근로시간 설득할 것인가. 당연히 저는 해야 되는데 그 설득하는 부분이 좀 빠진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일 회담도 당연히 가야 될 길인데 이것도 그 로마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처럼 천천히 서둘러라. 방향은 맞는데 좀 성급하게 가다 보니까 국민들이 일부는 좀 이해를 못하고 좀 너무 좀 휘둘리는 이런 경향이 있는데 저는 아까도 박 부원장님께서도 얘기했지만은 국무회의에서 읽는 거 옛날에 그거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이 하던 거거든요. 그거 하지 말고 루즈벨트 대통령처럼 노변 정담 있잖아요. 난로가에 앉아서 도란도란 얘기하듯이 국민한테 설득하는 거. 이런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설득과 신뢰에 대한 이런 문제가 좀 더 선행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논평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민지숙 기자, 윤석열 대통령이 5월에 또 일본을 방문하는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올해 5월 일본 히로시마에서 이 G7 정상회의가 열리는데요. 이 주최 측인 일본에서 초청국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대통령실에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초청했다 이런 소식을 전하며 한일회담 결과에 따른 긍정적인 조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이례적인 25분간의 모두 발언 생중계도 됐습니다. 오늘 발언 이후에 또 어떤 효과가 나타날지 이 부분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